제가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18살 때 눈을 다쳤습니다. 한쪽 눈 실명입니다. 교회 소풍 가가지고 낙동강변에서 콜라병을 따다가 콜라병이 폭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콜라 폭발하면서 그 유리, 정말 희한한 그 유리 조각이요, 내 오른쪽 눈동자 그대로 떨어졌어요. 동자가 파열이 됐어요. 내가 구원받고 딱 1년 될 때였어요. 그때는요, 교회 가면 핍박이 많고, 쫓겨나는 일도 많고, 매맞는 일도 많고, 그랬어요. 예수 믿으면 안 된다. 집 망하고 다 망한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구원받고 1년만 내가 그 일을 당했어요. 근데요, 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만은, 눈 아파 보셨어요? 제가 그 50년이 됐어요. 그동안 내가 무슨 일을 안 겪어봤겠습니까? 사고도 당해봤습니다. 수술도 해봤습니다. 그런데요, 동자가 파열이 돼서 먹물이 쏟아지는 그 고통은 내가 잊지. 내가 미친 듯이 낙동강물에 뒹굴었다 하는데, 근데 표현이 안 돼요. 그래서 먹물이 다 쏟아 나오는데요, 하나님이 그때는 좀 원망스러웠어요. 구원받고 매맞아가면서 교회 나간 것밖에 없었는데, 왜 이것도 교회 소풍 가가지고 왜 이런 일을 내가 어떻게 부모님을 뵐 수 있을까? 어떻게 동네 사람들을 볼 수 있을까? 생각하니까 너무 막 아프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원망스러워서 막 울었습니다. 그래. 바닥에 혼자서 막 울었어요. 막 눈은 이제 확 꺼지고 먹물이 막 흘러나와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리는 이런 상황에서 제가 막 울었어요. 그때요, 예수님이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마음으로, 영구야, 너는 내게 오른쪽 눈 하나를 줌으로 인해서 내가 원망스러우냐? 그러고 주님 말씀에 나는 너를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다 주었지 않느냐 하는데요. 그때 정말 주님이 나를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저주의 십자가에 달려서 내 죄값을 치르신 그 주님의 모습이 선명하게 내 생각 속에. 그런데요, 순간에 내 마음이 바뀌어요. 성령님 그래 하셨겠죠? 순간 앉아있을 수가 없어서 무릎을 꿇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내가 그런 고백을 드렸어요. 예수님, 내가 잘못했다.
주님, 내 왼쪽 눈을 가져가셔도 나 예수님 원망하지 않고 이제 그 고백을 드렸어요. 그러고 오른쪽 눈을 가져간 그 아픔과 불편함이라고 하는 것을 말로 다 할 수 없고 다 이해를 할 수 없었지만 그렇게 모든 것을 다 희생하면서 날 사랑하신 그 예수님이 믿어졌습니다. 그래서 내 오른쪽 눈을 가진 이 한쪽 눈의 병신으로 살아가야 되지만 한쪽 눈 없는 한 눈으로 살아가는 이 생의 삶이 나는 잘 모르잖아요, 내 일을. 그러나 한쪽 눈 없는 이 삶이 윤경규의 생애 속에 굉장한 축복이었구나 하는 것이 믿어졌어요. 그리고 내가 아파하고 내가 원망하고 내가 고통스러워하는 그것보다는 나의 유익을 위해서 오른쪽 눈을 가져가서야만 했던 주님의 마음이 더 아프지 않았을까? 이런 어떤 믿음이 그때 제 마음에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무릎을 털렁 꿇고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이제 오른쪽 눈 아니라 왼쪽 눈을 주님 가져가셔도 내가 절대 주님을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드렸습니다. 근데요, 여러분, 제가 50년이 지났어요. 저는 이 한쪽 눈인 것이 참 자랑스러워요. 그러나 한쪽 눈 실명한 것이 너무 감사해요, 주님. 왠지 아십니까? 주님이 한쪽 눈을 가져가심으로 해서 내 생애를 너무 복되게 해주셨거든요. 주님이 한쪽 눈 안 가져갔으면 내가 이렇게 살 사람이 아니에요. 절대로 절대로 내가 합니다. 이렇게 살지 않을 사람. 그런데 주님이 한쪽 눈을 가져가심으로 나를 꼭 붙들어 주셨어요. 그래 영광스러운 복음을 전하며 살도록 내 생애를 너무 축복하셨어요. 아멘 되십니까? 그래서 나는 이것을 자랑하고 싶어요. 제가 잘 아는 형제님이 계시는데요. 이분이 몇 번이나 내 손을 잡고 실제로 큰 안과에 가서 수술을 해주려고 날 데리고 갔어요. 근데 여러분, 시력은 살릴 수 없지만 지금도 한 300, 400만, 2, 300만 원 주면요, 표는 하나도 안 나게 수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보고 사람들 외모를 보니까 형제님, 내가 수술해 줄 테니까 나를 팍 데려갔는데 제가 진짜 그 형제를 꼭 잡고 내가 울면서 너무 감사가 했어요. 형제님 너무 고맙습니다. 근데 형제님 제 말을 들어요. 나는 이 오른쪽 눈 실명이 정말 주님이 나를 사랑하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흔적입니다. 그래서 나는 내 평생에 이 흔적을 저는 꼭 간직하고 살고 싶어요, 형제님. 왜냐하면은 이 한쪽 눈의 실명이라는 게요, 생활에 너무 불편함이 있어요. 진짜로 말도 못하게 불편한데 이 한쪽 눈의 실명이 있잖아요. 이 병신이 나로 하여금 교만하지 않게 해요. <laughs> 사람이 꼭 누가 교만해서 교만할 일이 있어 교만한 게 아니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교만해진다 그러잖아요. 내가 아무것도 없는 사람인데 불구하고 뭔가 복음을 전하다 보면 그런 사람 많아요. 난 그래서 마음에 두는 건 아닌데 댕기다 보면 형제님 통해서 복음 들어서 구원받아서 이런 사람 많아요. 뭐 복음 집회에 가다 보면 막 복음 집회 난 너무 좋았어요. 막 이런 분이 많단 말이에요. 그럼 마치 내가 아무것도 아닌데, 제가 그렇잖아. 병신이잖아요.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뭔가 된 것처럼 생각이 돼요. 마치 내가 교만해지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제가 아침에 딱 일어나서 해서 거울을 딱 보면 내 모습이 보이잖아요. 예? 그런 마음 있다가도 내 모습 보면은 뭔 생각이 드는지 아세요? 너는 병신이야. 네가 교만해질 게 없지 않느냐. 이런 마음이 들면은 아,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제 그런 마음이 든단 말이에요. 내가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잖아요. 배운 것이 있나, 가진 것이 있나, 건강한 게 있나. 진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을 이렇게 영광스러운 복음을 전하도록 하나님께서 끌어주신단 말이에요. 이거보다 복된 인생이 뭐가 있나요, 여러분? 그러고 저는 이 병신 자랑을 하는데 제 마음에 진짜 자유함이 있거든요. 감사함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것은 다 아름다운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 날 허락하는 다 좋은 것이에요. 여러분, 목숨까지 주며 날 사랑했는데 나에게 해되도록 인도하겠습니까? 절대로 절대로 그렇죠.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주인으로 모신 사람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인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정말 갈 때마다 예수님 자랑하고 싶고, 난 예수님 외에는 진짜 할 얘기가 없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래서 예수님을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가, 감사한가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 생애를 통해서 너무 영광 받으시고 또 영광스러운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미력 하나만 이렇게 사용해 주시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거보다 복된 일이 어디 있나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저는 예수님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행복해요. 그리고 예수님 함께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신 이후로 제 생각이 바뀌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진짜 누가 물어보면 제일 좋겠고 안 물어봐도 이 하나님 주신 위대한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이 선물을 얘기하고 싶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 예수님보다도 소중한 게 없어요. 제 마음속에. 얼마나 위대하신 분입니까? 아들 하나님이잖아요. 전지하신 분이잖아요. 전능하신 분이잖아요. 이분이 나를 위해서 목숨을 주기까지 날.